우리 이렇게 댄서들한테 우리가 열두 시쯤에 열두 시를 불러본 적이 있나? 라고 이제 질문을 했었어요. 근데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처음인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. <laughs> 와, 제가 열두 시를 진짜 많이 불렀거든요, 여러분? <laughs> 거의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곡인데 제가 그 열두 시를 열두 시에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. 자, 오늘 너무너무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고요. 아, 몇 시죠? 지금 이 분 남았구나. 열두 시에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슬슬 들어올래요, 댄서들? <laughs> 네, 천천히 와주세요. 와주세요, 서정씨. <laughs> 어, 예쁘다고? 훨씬 예쁘세요. 어? 제 팻말이 보이네요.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시장님이 여기 계시다고 하셨는데, 아! 네. 어, 감사합니다. 아까 계속 흐뭇하게 응원해주시고 <laughs> 오늘 이 자리 초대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초대해주세요. <laughs> 네, 올라와 주세요. 그러면은 바로 열두 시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늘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지금까지 우리 댄서들과 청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